야, 지금 보고 있는 view가 강남이 아닙니다.
어딘가요?
여기는 숭의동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우리 집에서 보이는 view라는 거죠?
아, 맞지요. 지금 막 깊게 빼서 한 게 아니라 이 전체 통창에 view인 거예요.
죽이네요.
죽이지요.
와.
야, 제가 이 오늘 현장 나오느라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픈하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와, 거실 사이즈 봐요.
야, 거실 사이즈고 사이즈고 이 넓이랑 뻥 뚫려 있는 구조가
음. 나는 저 진짜 우리 그 강남 여의도 쪽 오피스텔 사무실 그런 view잖아요, 이게 지금.
맞지요. 아, 맞아요. 여기 이제 빌딩들만 좀 더 있으면 강남 view예요. 여기 차들 돌아다니고 이제 이 사거리니까 여기 오늘 현장 숭의역을 도보 십 분 이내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음. 야, 숭의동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요즘 진짜.
맞아요. 숭의 아, hot place 인정합니다.
Hot place. 예.
그리고 오늘 현장은 주변으로 우수한 인프라를 갖고 있어요. 우선 대형마트 홈플러스는 도보 한 오 분 정도.
오, 그쵸.
네, 어차피 역 근처 가면 다양한 인프라 있고, 그리고 우리 집 바로 앞에 편세권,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고등학교는 당연히 맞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인트로에서 투룸 보시는 것도 왜...
여기가 투룸인가요?
맞아요.
음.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이 일 점 오 룸 복층이라 투룸을 빠르게 두 타입을 보여드릴 겁니다.
네. 어, 좋습니다.
네, 가격대 분양가는 전화 꼭 주셔야 됩니다. 아직 준공 전이기 때문에 공개를 할 수 없으니까 빠르게 집프로티비로 연락을 주시고요. 지금부터 바로 원룸부터 보실게요.
가보십시다. 진짜 여기 진짜 미친는데.
가보입시다. <laughs> 잘 지어놨습니다.
탐납니다, 진짜로.
진짜 여기 탐나요.
그치요.
자, 일 점 오 룸 전실입니다.
아,
이게 오 대 봐서 일 점 오 룸 전실입니까?
오 대 안 보이는데요.
<laughs> 넓게 잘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뭐 우리 세네 분 정도 들어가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laughs> 그렇죠. 엄청 커요. 네.
신발장이 네 칸입니다.
이야.
신발 수납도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 중문이 두 개지요.
네. 네.
어디가 입구일까요?
다 보여요.
아, 나 보여요? 어, 안에 보여요?
<laughs> 네, 보여요.
카메라에서도 보여요?
보여요.
아, 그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는 아무래도 꺾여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게 그냥 이제 잔짐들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아, 맞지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골프백 딱 들어가면 어울리겠네. 네.
클럽.
클럽.
네.
네, 골프 클럽이라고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또 오해하시겠네.
그럼요.
또 오해요.
요번에 또 이태원 클럽으로 갈 뻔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전실 큼지막하게 뽑아져 있는 일 점 오 룸이고, 아우, 중문도 대형, 대형 중문.
네. 진짜 크다.
자, 일 점 오 룸 들어와 보십시오.
에이, 이게 원룸이라고요?
야, 이게 원룸입니다. 이게 평수로 보시면 이 방을 두 개를 빼놔도 됩니다.
와. 네.
야, 이 거실 통창도 보시면은 통창으로 잘 되어 있고, 오늘의 현장 지금 원룸이랑 투룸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네. 네.
둘 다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마어마해요.
웬만한 그냥 쓰리룸보다 크다 보시면 됩니다.
그죠.
여기도 지금 제가 사이즈를 이렇게 재봐 드릴게요.
네.
이쪽에서 저 이제 주방 끝까지 거리가 육 미터가 나옵니다.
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뭐 따로 구분을 해서 쓰셔도 되고요.
네.
침대나 뭐 아니시면은 위에다가 잠을 자 주무시고, 여기는 왠지 조금 재택근무 하시는 좀 그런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재택근무도 괜찮고요.
예.
예.
그리고 아무래도 뭐 사무실이도 괜찮고,
그럼요. 사무실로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또 아무래도 view가 또 좋으니까 뻥 뚫려 있는 view가 또 있고, 주방 공간 쓰실 때는 주방도 일자형으로 큼지막합니다.
그럼요. 예.
아, 주방 길이가 엄청 넓죠.
아, 진짜 부럽다.
예. 아, 오늘 쓰리룸도 있는데 쓰리룸은 아직 공사가 덜 돼갖고 그건 다음번에 보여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일 점 오 룸이나 투룸 보여드리고, 어차피 크기는 거의 다 비슷하니까 방만 더 빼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치요. 음,
조리공간 넉넉하고 인덕션 후드, 싱크 볼도 전원주택에서 쓰는 넓은 싱크 볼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은 살짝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하게 시공해놨고요. 에스케이 매직 광파 오븐도 무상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죠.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널찍하게 수납도 다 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다가, 냉장고는 스탠드형 김치랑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만한 딱 크기, 그거 두 개 놓으시면 됩니다.
야, 그쵸.
그리고 구조가 이런 식으로 꺾여 있습니다.
네.
음, 여기 밑에는 장을 짜 놓으시는 게 좋겠죠.
아, 그쵸.
어차피 계단이 있으니까 장을 이쪽에 짜 놓으시고 저쪽으로는 이제 공간 활용도를 쓰시면 됩니다.
음, 네.
자, 저희가 이쪽 중문으로 들어왔고요. 와우, 중문 진짜 큽니다.
그쵸.
네, 제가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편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뭐야?
이야, 아, 이거는 이제 뭐 호텔식 아닙니까?
여기 축주님 정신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축주가 미쳤습니다.
그니까요.
네.
뭐야, 이게 원룸인데.
진짜 잘 빼놨죠. 우선은 인테리어 자재 아끼지 않았고요.
예.
굉장히 럭셔리한 인테리어에다가 뭐라 해야 되지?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맞아요.
그럼요. 뭐 호텔식이지, 이게.
마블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골드, 샤워 부스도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황 팀장님이 키가 커서 그래요.
아, 맞죠.
예.
보통은 어느 정도 오는지 제가 이렇게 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저한테 한 십 센티미터 빼야 되니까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빼야 되니까 요렇게 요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세면대 자체가 이제 또 호텔식으로, 예, 선반이 필요 없는 세면대죠.
그럼요. 그쵸.
여기다가 다 이제 구비를 해 놓으시면 되고, 수납장도 와이드 수납장으로 거울 달린 수납장 해놨습니다. 당연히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변기통 전체적으로 럭셔리하는, 예.
오. 그럼요. 난 일 층에다가는 그냥 원형 소파 같은 거 하나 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여기는 그냥 그렇게 해서 밥 먹는 용도나 손님들하고 그냥 담소 나누는 자리로만.
아, 음. 그러시면 그렇게 하실 거면 요, 요쪽에다가 딱 소파를 짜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소파를 요쪽에 짜셔도 사 미터입니다.
음. 아니면은 내가 이제 뭐 사무를 한다.
응.
그럼 이제 저 창가 쪽으로 해서 컴퓨터 쫙 나갔고, 창이 진짜 멋있어요.
컴퓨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아, 이 또 이 강남뷰잖아요. 예, 강남뷰이기 때문에 요쪽을 좀 사무 공간으로 쓰신다고 했을 때는 아우, 성공한 재택근무.
그렇죠. 그렇죠. 최고죠. 강 팀장님 듣고 있나?
<laughs> 우리 사무실도 이런 데 딱 하면은,
그러면 뭐 지금 우리 막 실적이 그냥 팍팍팍팍 늘 거예요.
아, 그렇지요.
네.
그리고 오늘은 지금 일 점 오 룸인데 복층을 보여드리잖아요.
네, 네, 네.
이 계단 없는 일 점 오 룸도 있어요.
그렇죠.
이거 당연히 계단 없고 복층이 없으니까 더 저렴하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복층도 생각하시고 그냥 요거 없으면은 기준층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자, 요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있습니다.
이야.
다용도실도 이렇게 수전 빼놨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딱 쌓으시고 나머지는 잔짐 놓으시고 이쪽으로는 보일러실.
그렇죠. 음. 야, 여기도 또 공간 활용 기가 막히네.
그렇지요. 다 조금 보시면은 영상 보시면은 조금씩 다 꺾여 있잖아요, 안쪽이.
음. 그렇죠. 그리고 또 황 팀장님이 또 에어컨 빼놓고 갔어요.
어차피 음. 아, 제가 인테리어에 너무 정신이 팔렸습니다.
그렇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말 중간에 끊었는데 살짝 살짝씩 꺾, 꺾여 있잖아요.
네.
그런 공간들을 전실에서 봤듯이 그런 공간들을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 이제 실내 쓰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만큼 수납 공간을 잘 빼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 점 오 룸의 복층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우, 계단 튼튼하다. 자, 일 점 오 룸의 복층입니다.
계단도 엄청 넓네. 와.
여기는 복사 붙여넣기, 네, 똑같습니다.
그쵸. 응.
이 평수도 똑같고요, 구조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와이드 큰 창 되어 있고 오늘의 샤시는 다 케이씨씨.
어.
하, 이중창 마감해놨기 때문에 여기 앞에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잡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쵸.
네, 여기 또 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천장에 다 매립등 들어 있습니다. 일 층에 소파 놓고 뭐 티비 놓고 하시거나 일 층은 사무 공간이나 뭐 이제 놀이 그렇게 쓰시고 이쪽으로 이제 방으로 쓰시면 되는 거죠.
그쵸. 침대 놓고 티비 놓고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이거 어떻게 해?
아우, 여기 나는 여기 중간에 딱 침대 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 티비 놓고 저쪽으로 이제
음. 맞아요. 티비 놓고. 여기도 진짜 맘만 먹으면 장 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장을 짜놔도 되고 그쪽에다가도 이제 뭐 컴퓨터나 막 쫙 막 해놔가지고 써도 되죠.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일 층은, 이 층은 주거 공간, 일 층은 사무 공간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진짜 대한 애완견 있는 분들 최고예요, 여기.
예. 아, 너무 좋죠.
네.
그러니까 일 점 오 룸이라 해서 작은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또 들어오시면은 당연히 화장실도 똑같이, 네, 복사해놨습니다.
복사해놨네.
똑같습니다.
야, 네.
고급 인테리어, 호텔, 화장실.
그렇죠.
자, 그러면 조금 틀린 게 뭐냐?
네.
이제 다용도실이 일 층에 있었으니까 요쪽은 이제 주거 공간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시스템장을 이렇게 짜놨습니다.
야, 드레스룸이네.
음, 꺾인 부분에 딱 맞게 짜놨으니까 요쪽에다가 어, 뭐 진열 다 해놓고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되죠.
음. 오케이요.
그리고 여기 수납 모자라면 어차피 장 짤 때는 많습니다.
맞아요.
작은 장 짜놔도 되고 뭐 저쪽에 짜놔도 되고.
빨리, 빨리 투룸 보고 싶어요.
아, 맞다. 투룸 빨리 보여드려야 되죠.
<laughs> 네.
자, 이렇게 일 점 오 룸 다 보셨고, 참고하셔야 되는 거는 복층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지 단층만 있는 것도 있으니까 단층 보셨잖아요.
네. 네. 음.
아까 그거 단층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투룸으로 갈게요.
가시죠.
자, 투룸 전실입니다. 야, 투룸 전실도 잘 나와 있지요.
네.
한, 둘, 삼, 넷, 다섯, 여섯, 일곱.
좋네요.
뭐 아까 일 점 오 룸도 그렇지만 신발 수납 걱정은 없습니다.
그쵸?
여기는 허리 선반까지 잘 시공해 놨습니다. 자, 전실로 딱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전체 강마루 시공해 놨고요. 벽면은 이렇게 다 실크 벽지입니다.
네.
이쪽 공간도 들어오시자마자 넓죠?
넓죠.
아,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 다 준비를 해놨고, 아까 인트로에 보셨듯이 투룸 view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이야, 이 남다릅니다.
나이 많으니 또 굴리네.
아, 요새 운동 좀 하셔야 됩니다. 저희 집프로TV 운동이 필요합니다, 지금.
아, 그래요. 다 요즘 그 다 아파요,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요. 지금 또 이제 여름이 되, 되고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환절기 맞죠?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또, 아, 그렇지요.
영양제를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음.
좀 챙겨주세요.
여보 고마워.
<laughs> 아, 역시 건강이 우선입니다.
오빠는 안 아프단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제가 투룸 빨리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점 오 룸에서 너무 제가 정신이 나가 있었어요.
네. 아, 그죠.
네, 들어오시면 여기 뭐 수납장 이쁜 거 장식장 딱 짜놓으시면 되고,
근데 들어오는 입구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그게 맞지요. 그건 맞지.
예.
자, 여기가 이제 오늘 투룸의 이 번 방 사이즈 좋지요.
아, 좋다. 네.
자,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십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가 이 미터 구십 나옵니다.
오, 좋아요.
아, 우리 여기 자녀분 쓰면 딱 좋죠.
그쵸.
침대 책상 옷장 넣고 이쪽 다용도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다용도실 이쪽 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고요.
그쵸.
잔짐들은 이쪽 보일러실에다가 보관하시면 됩니다.
음. 아, 이거 진짜 잘 빼놨다.
네, 여기다가 수납 딱 해놓으시고 문 닫아 놓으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이 번 방은 우리 신혼부부면은 드레스룸으로 쓰시고 아니면 자녀분 딱 주면 됩니다.
맞아요. 네.
자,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 저 쫙 보여주세요.
아.
여기 살면은 화장실 들어올 때마다 호텔 온 느낌.
아, 그러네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응아하고 싶은 화장실.
너무 좋죠.
그럼요.
예, 세면대 길게 호텔식으로 잘 나와 있고 수납장, 거울 달린 수납장도 들어있습니다. 변기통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샤워 공간은 이쪽으로 샤워 부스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크다.
이렇게 이제 제가 크다는 거죠.
아니요, 화장실이요.
아, 화장실 크지요.
네, 착각은 하지 마세요.
<laughs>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코너바, 선반 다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있기 때문에 전혀 물튀긴 걱정 없습니다.
그럼요. 욕조까지 놔도 되겠네.
너무 좋은 인테리어입니다. 이 메인 욕실 다 보셨고, 자, 이제 안방 보셔야지요.
어, 좋죠.
안방 어마어마합니다.
기대됩니다.
여기 투룸 평수는 쓰리룸이랑 똑같습니다. 조금 더 커요, 투룸이.
아,
근데 요즘 투룸 찾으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쵸.
신혼부부 있죠. 아니면 어린 자녀 계획 중이시거나 아니면 어린 자녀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투룸도 괜찮죠.
그쵸. 음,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놓은 투룸은 굉장히 수요가 많습니다.
그쵸.
가로 사이즈가 이, 뭐야? 삼 미터 팔십입니다.
사 미터 넘게 그죠?
아, 사 미터 삼십 나옵니다.
그쵸.
여기는 뭐 침대, 패밀리 침대 놔도 되고요.
맞아요.
넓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장 짜놓으셔도 되고, 티비 놓으셔도 되고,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당연히 거실에서 보셨던 안방 view가 되어 있습니다.
어, view 진짜 좋습니다.
네, 그럼 침대에서 딱 일어나서 딱,
여기. 음.
아우, view 좋고 화장실 가고 싶고,
진짜 view가요. 와, 진짜 탐나는 view예요, 이거는.
네, 진짜 탐나는 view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주방.
네.
주방은 대면형 싱크볼로 나와 있고요. 이쪽은 이제 식탁 쓰시면 되겠죠.
그쵸.
아니시면은 뭐 식탁 여기 빼십시오.
아, 그럼요.
네, 워낙 넓으니까 조리공간 쓰시면 되고, 인덕션 삼 구의 후드, 그리고 주방 창 거의 일반 창 수준으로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수납장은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넉넉하게 다 들어있고요. 에스케이 매직 광파오븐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뭐 모자라면 저쪽에 두셔도 되고요.
그렇죠.
예, 원하는 공간에다가 더 놓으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오, 어떻게 가야 돼? 너무 넓어갖고 지금.
아, 진짜 이 동선 자체가 조금 힘드네요.
네.
<laughs> 자, 거실 사이즈를 재봐드릴게요. 어우, 오 미터 칠십.
육 미터. 네, 아까 얘기해 줬잖아요.
아, 아 근데 그 원룸이 조금 더 넓어요.
<laughs> 그죠.
음, 여기는 오 미터 칠십이니까 여기 이제 티비, 티비.
티비죠.
네, 그러면 너무 여기 소파 놓기가 멀다.
음.
그럼 여기 중간쯤 놓으세요.
맞아요.
그리고 뒤에다가 이제 수납장, 장식장, 뭐 냉장고, 추가 냉장고.
장식장 이런 거. 거기다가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
하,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이게 넓으니까 투룸 사이즈가 아닌데 투룸을 지어 놓으신 겁니다.
음. 음.
우리 축주분께서.
그죠. 맞아요.
그만큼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써놨고 투룸 수요가 많다 보니까 넓은 투룸을 뽑아 놓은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일 점 오 룸, 투룸 원하시는 분들 빨리 연락 주셔서 최고의 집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쓰리룸도 있다 말씀드렸으니까 쓰리룸 궁금하신 분들은 평수는 거의 이 정도 평수고 방을 한 개 더 빼놨다 보시면 됩니다.
음. 그죠.
구조는 조금씩 틀리니까 다음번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쓰리룸보다 더 큰 투룸.
맞아요. 한 평 정도 더 큽니다. 전용 평수가.
그렇죠. 그렇죠.
야, 이, 이렇게 넓은 투룸은 진짜 보기 힘든데 진짜 투룸 찾으시면 꼭 오시, 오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 분양가 실입주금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직 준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전화를 주신다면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고요.
음.
네, 저희가 상-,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니까 편하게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현장 이렇게 다 보셨고 저 진짜 만족합니다. 오늘 굉장히 탐나는 집.
음. 그렇죠.
네, 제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딱 부탁드리고, 저 집프로TV 황프로는 다음번에도 프로다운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TV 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